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Z Station Z 본격 올빼미 라디오 방송. 저는 위너의 이승훈입니다. 우! 엔딩 요정. 무대에서 맨 마지막에 원샷 잡히는 멤버를 두고 하는 말이죠. 엔딩 요정이 엔딩을 얼마나 잘 소화하냐에 따라 무대 자체가 훨씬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끝맺음이 더 깊은 인상을 남긴다는 말인데요. 근데 꼭 무대에서만 엔딩 요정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어, 복잡하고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하루의 마무리를 매끄럽게 만들어주는 오늘의 엔딩 요정도 필요한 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화요일 엔딩 요정은 누구다? 바로 나라는 거 인정? 어 인정! <laughs> 스테이션 Z Special Night, 저는 위너의 이승훈입니다. 우! 스테이션 Z 승훈이의 Special Night, 오늘 첫 곡으로 위너의 세레나데 듣고 왔습니다. 예헤! 안녕하세요, 위너의 이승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화끈하게 Special Night으로 어, 텐션 높여서 이 텐션 그대로 마지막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칠오이 님, 오늘 하루 엔딩 요정 훈디 너무 기대돼서 두근두근 감사합니다. 공칠공사 님, 훈디의 새로운 헤어스타일 뭐야 뭐야 완전 떨려. 약간 좀 지금 이천이 년 우리 안정환 선수의 반지 키스 세리머니 하던 그 헤어스타일로 <laughs> 돌아왔습니다. 네. 이서령님, 훈디 오늘도 늦게 일어났나요? 텐션 너무 좋네요. 아유, 뭐 일찍 일어나든 늦게 일어나든 여러분들이 또 이 시간만을 기다렸는데 제가 또 tension up해서 신나게 우리 다들 올빼미들만 모인 거 맞죠? 밖에도 맞죠? 네, 본격 올빼미들을 위한 심야 방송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이구삼 님, 피디님한테 마이크 켜달라는 훈디바 진짜 최고 아니냐? 이 시간에 아무도 안 시킨 라이브를 스스로 들려준 천재 아이돌임. 이래서 이승훈 이승훈 한다. 다 이렇게 라이브 하는 거 아닌가요? 뭐 내 노래가 나오는데 뭐 가사도 알겠다 라이브를 안 할 이유가 없죠.
네, 김소라님, 지금 침대 위에서 헤드뱅잉 하는 중. 마지막까지 우리 텐션 높여서 우리 신나게 놀고 가보도록 합시다. 백문희님, 진짜 심야 라디오계 혁명이다 이승훈. 아니 요즘에 뭐, 아, 하여튼 뭐 평일이니까 내일 뭐 출근도 하시고 뭐 학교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열두 시는 뭐 요즘에 뭐 그렇게 뭐 늦은 시간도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또 이제 많은 규제들이 풀려가지고 지금 뭐 열두 시에 뭐 집에 가야 되는 이유도 없죠, 여러분들. 그래서 밤늦까지 한번 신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주일 동안 오래 참고 기다린 우리 인서들, 어, 문자를 많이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어, 지난주, 어, 옛날에 노래를 들으면서 춤도 추고 너무 재밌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댄스곡 중 좋아하는 노래가 있으시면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모조리 틀어드리는 훈이 나잇 오픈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 훈디에게 건네고픈 응원, 부탁하고 싶은 미션들 문자번호 샵 팔구일공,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어플 콩 무료인 마이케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라디오와 유튜브 스테이션 Z 채널을 통해서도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 스테이션 Z 공식 인스타그램에도 놀러오세요. 스테이션 Z 팔십구 점 일 검색하면 바로바로 나옵니다. 그럼 저는 광고 듣고 올게요. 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Z Station Z. 저는 위너 이승훈입니다.
미친 듯이 make some noise. 실은 널 갖고 싶어. It's you, you, it's you, you.
가보자고. 잘 놀다가도 꼭 멍석 깔아주면 못하는 애들 있죠? 저 훈이는 다릅니다. 음? 잘 놀다가도 멍석 깔아주면 아 난리나. 어, 더 잘해. 뭐 더 미쳐. 어? 오늘 대놓고 작정하고 놀아봅시다. 웰컴 투 훈이 나이트. 아, 제가 지난주에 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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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전사의 후예들로 스튜디오를 잠깐 찢었죠? <laughs> 그때 너무 살짝 찢어서 오늘 아예 확 찢어버리려고요. 아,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에 나온 명곡들 한두 곡이 아닙니다. 이거 뭐 다 들으려면 밤을 새야 돼.
그래서 오늘 그 명곡들 중에 저 훈디 마음에 콕콕 박힌 곡들을 들어보면서 신나게 오늘 나이트클럽 오픈해 볼게요. 아, 근데 이거 뭐야? 아, 미러볼 이거 누가 갖다 놓은 거예요? 아, 이거는 뭐 그냥 제작진도 작정을 한 거죠. 너 그냥 놀아라. 어, 막 놀아라. 어, 허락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며 이제 심야 라디오라고 에이에스엠알 소곤소곤 거리는 시절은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천이십이 년에 맞춰서 화끈하게 어, 우리 오후 시대의 라디오 청취를 따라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훈이가 고른 첫 곡은요, 우리 신화 선배님의 Wild Eyes. 슬슬 Let's go! 신화의 Wild Eyes 골라왔습니다. 야, 제가 이 곡을 고른 이유는요, 저도 이제 중학교 때 장기자랑 때 이 노래로 이제 운동장에서 춤을 췄던 기억이 노래를 들으니까 새록새록 나네요. 정말 많은 남학생들의 어, 아주 그렇게 무조건 장기자랑 때 춰야 했던 그런 대표적인 댄스곡이지 않나. 근데 제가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신나고 멋진 댄스곡에 의자에 앉아서 시종일관 춤을 추게끔 만든 그 아주 대표님의 direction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이디어가 굉장히 뛰어나신 분 역시 신화 선배님들이십니다. 아, 지금 여러분이 할 일도 있어요. 뭐 즐기는 건 기본이고, 제가 고른 와일드 아이즈에 어떤 노래를 이어붙이면 좋을지, 어떤 노래를 붙여야 이 흥에 더 불이 붙을지 추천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무료 어플 콩 지금 열려있어요. Let's go! 자, 문자 쏟아지고 있습니다. 김민영님, 아, 훈디 동년배로서 오늘 좀 흥미롭다. 예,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케이 구일구삼 님, 나 지금 과제 파티라 힘내야 되는데 오히려 좋아. 가즈아! 네, 팔이공사 님, 훈디 와일드 아이즈에 이어서 춤출 노래라고 생각하니 이 노래부터 생각이 나네요. 코요태의 순정. 야, 저도 정말 좋아하는 노래인데 어, 팔 돌리며 말춤 출 생각하니까 <laughs> 벌써 다리가 막 움직여요. 어, 저도 막 내적 댄스가 지금 뭐 아주 뭐 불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칠삼팔팔 님, 원타임의 핫뜨거 불러주세요. 훈디는 핫하니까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아, 그리고 삼오구이 님, 에이치오티의 캔디 신청합니다. 훈이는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하면서 캔디 듣고 오실게요. 네, 공사이팔 님, 혼, 훈디 오늘 텐션 무슨 일? 너무 신나요. 밤 열두 시 미니 콘서트 가보자고. <laughs> 주얼리 니가 참 좋아.
아, 여러분들 선곡 보내주시는 노래 제목만 들어도 나도 모르게 웃음이 실실 흘러나옵니다. 정말 이거를 공감할 수 있는 이, 이 세대, 저랑 같은 세대분들 정말 축복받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아루비아님, 누가 단지할래? <laughs> 이게 또 중간에 나오는 그 단지라는 그 누군가, 그 인물이 누구인가 굉장히 토론이 핫했었죠. 네, 그리고 일팔공칠님, 구십 년대라고? 젝키의 로드파이터 빠질 수 없잖아. 와, 또 우리 지원이 형 또 최근에 제가 와이지에서 만났었거든요. 그래서 로드파이터도 너무 듣고 싶은데, 우리 고혜선님, 오! 라디오 켜자마자 캔디가 에이치오티 팬이에요. 저도 만으로 해도 사십이 넘었네요. 유유유유. 야, 정말 지금 우리 삼, 사십 대 분들 정말 옛날에 우리 그때 그 시절 생각하면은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를 것 같아서, 아, 너무나 저도 공감이 되고 너무나 신나네요. 우리 정인혜님, 신화 들었으면 지오디 가야지, 애수 듣자, 애수. 그럼 우리 진지하게 한번 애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를 향해 뛰어보냅니다. 나 애수. 육일육공님, 훈디 오늘 라디오 최초로 스탠딩, 스탠딩 진행해주면 안 돼요? 텐션이 너무 좋아서 앉아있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 아 지금 이 인이어, 이어폰이 너무 짧아. 다음 방송에는 삼 미터짜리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뭐 할 수가 없어. 동선이 너무 제한이 돼. 아, 김민영님, 훈디 스테이션 Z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아유, 오삼오공님, 이런 비피엠 쪽으로 이어가는 거라면 베이비복스의 Get Up <gasps> 신청합니다. Wow, Get Up도 너무 좋죠. 가인님, 이 분위기에 터보 빠지면 안 되지. <laughs> 터보 나 어릴 적 꿈 신청합니다. 팔공구공 지금 세대들 다 튀어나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스테이션 Z 다들 모이신 것 같습니다. 토토가네요. 토토가 완전. 오삼오공님, 와, 오늘 완전 그 시절 수학여행 마지막 날 밤 장기자랑 분위기 너무 좋아요. 훈디. 와, 이거 완전 공감된다. 수학여행 마지막 날 장기자랑 할 때 정말 마지막에 울고불고 해야 되는데요. 맞죠? 자, 고혜선님, 젝스키스도 나와야죠. 폼생폼사. 그러면 다음에는 우리 멋지게 각 잡고 한번 폼생폼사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이구삼 님, 훈디 잔망 일열 직관하는 스테이션 Z 관계자분들이 부럽습니다. 와우. 권은주님, 스테이션 Z 공개방송에서 클럽에서 한번 해주면 안 돼요? <laughs> 훈디 춤추면서 디제잉 해주라. 정인혜님, 훈디 저 지금 인서봉 꺼냈다요. 이대로 달려 달려 달려! 자, 이다영님, 하, 혼자 있었으면 집에서 댄스 파티 하는 건데 룸메이트가 공부 중이야. 아, 지금 다리 떨면서 리듬 타는 중. 아, 지금 귀에 딱 이어폰 꽂고 듣고 계신 것 같습니다. 구삼사하나님, 나 훈디에 살고 훈디에 죽고 훈디 없으면 못 살아!
오삼삼구 님, 보아 발렌티 해줘요. 초딩 때 미친듯이 불렀던 크크크크. 자, 그럼 뭐 다음 노래는 보아의 발렌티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소라님, 이제 줄 연장되었으니 스탠딩 가자! 지금 열심히 춤추고 있습니다. 예연님, 몸이 저절로 들썩들썩. 어, 백문희님, 어깨춤 들썩들썩. 육일육공 님, 훈디 때문에 당장 뛰쳐나가고 싶어요. 이런 텐션 <laughs> 책임져 주세요. 언타이틀 책임져! 육이일팔 님, 훈디 이 텐션이면 조성모 다짐 신청합니다. 자켓 흔들러 빠라라빠빠빠바. 김현주님, 훈디 텐션에 자고 있던 울집 댕댕이가 일어났다. 크크크. 같이 놀자. 멍멍! 육사육이 님, 성장판 다친 인서 왔어요. 지금 맥주 한잔하면서 라디오 듣는 중인데 너무 신나요. 키키키키. 이설경님, 이 밤에 훈디 춤선 실화입니까? 크크크크크. 어, 그 다음 분, 어, 분 이공삼구 님, 핑클의 영원한 사랑 듣고 싶어요. 약속해줘. 자, 후니나잇 마지막 곡은 이 곡으로 해볼게요. 다, 다시 돌아올게. 약속해줘. 웰컴 투 후니나잇. 자, 지금 땀난 거 아, 보이시나요? 야, 양소미님, 아, KBS 이승훈이 찢었다. 큰일 났다. 붙이려면 오래 걸리겠는걸. 아니, 뭐 이 정도는 뭐 우리 인서분들이면 뭐 반만 찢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케이 팔팔육삼 님, 훈디 골반 탈출하겠어요. 짱기탱. 아, 남여진님, 살짝살짝만 리듬 타도 느낌 있다. 훈디 짱. 감사합니다. 어, 박수연님, 훈디 내 사랑이 되어줘. 케이 구삼칠구 님, 지금 들어왔는데 오늘 디제이 <laughs> 누군가요? 어, 많이 놀라셨죠? 아, 위너 이승훈입니다. 아, 공사공오 님, 어린 듯 안 어린 스물네 살 인서는 오늘 노래들 잘 모르겠지만 에라이 신나게 즐겨! 그래도 몇 곡은 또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다영님, 이 텐션이라면 밤샐 수 있어! 자, 예원님, 깜짝이야. <laughs> 우리 엄마 플리 들어온 줄 알았어. 나 공팔 년생이라 저 때면 모르겠다 싶었는데 나 왜 다 아는 거지? 야, 공팔 년생이면은 와, 정말로 저랑 뭐 정말 계산도 어려울 정도로 좀 세대 차이가 나는데 그래도 공감을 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자, 이구팔오 님, 훈디 에어로빅 강사도 잘할 것 같아요. 저 일단 등록이요. 아유, 여러분들 마구마구 등록하러 오세요. 한 달 안에 오 킬로그램 감량 무조건 가능하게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그리고 이 여러분들의 선곡 덕분에 너무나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아, 또 제가 삘 꽂히면 후니나잇 또 엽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좀 진정하고 우리 인서들이 남겨주신 미션 댓글 한 소절 라이브 요청 댓글도 봐야죠.
자, 토끼 달달링 호니님, 선곡 스펙트럼이 드넓은 스페셜 나잇에 제보합니다. 언젠간 위너 공연 끝나고 훈디가 퇴근길에 십팔 세 순이를 흥얼거렸거든요. 나훈아님의 십팔 세 순이 훈디의 라이브로 들어보고 싶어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야, 저는 사실 이런 유명한 구절은 알지만 사실은 저희도 이제 나훈아 선배님 시대가 아니어서 이건 뭐 부모님 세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만 알아가지고 짧게 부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세계 최초 메타몽 디제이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아, 얼마 전 멤버 진우 형이 올린 사진 비하인드가 궁금해요. 어쩌다가 멤버들끼리 햄버거처럼 겹쳐 누워서 쉬게 되었나요? 저희가 지금 또 사월 삼십일, 오월 일일 또 올림픽 홀에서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연습을 매일매일 멤버들과 만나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네, 저 함성이 저 <laughs> 유리창 너머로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멤버들과 연습을 하고 쉬는 시간에 이제 민호가 벌러덩 대자로 누웠길래 아, 제가 장난삼아 그 위에 눕고 승윤이가 그 위에 누웠는데 이제 그 모습이 너무 웃겨서 제가 진우 형 보고 진우 형 빨리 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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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죠. 근데 그게 또 직업병인 것 같아요. 몸 항상 웃기거나 재밌는 게 있으면 우리 또 인서분들과 항상 공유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어, 또 사진을 찍었습니다. 자, 정인애님, 요즘 아이돌과 팬들 사이에서 해시태그 추천받기가 유행인데 인서들이 훈디에게 맛집을 추천해줄 때 게시물에 해시태그를 뭐라고 달면 좋을까요? 훈디가 정해주세요. 어, 보내주셨네요. 어, 제가 뭐 이건 사실 뭐 어떻게 뭐 이런 재, 재밌는 뭐 컬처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요즘에 맛 이렇게 해시태그를 붙이는 게 좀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뭐 어떤 사람 이름이나 재밌는 타이틀 앞에 맛이라는 어, 접, 접두사를 붙이는 게 좀 유행인 것 같아서 마타몽으로, 메타몽 대신 <laughs> 마타몽으로 해시태그 마타몽에서 태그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맛집들 어디 어디가 있는지 보고 가서 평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추천곡도 빠질 수가 없죠. 어, 지난주에 제가 에스이에스 너를 사랑해를 골라서 그게 오늘 바로 나비 효과로 후니나잇을 하게 된 거잖아요. 오늘 골라온 곡은요, 듀스의 여름 안에서인데요. 어, 제가 또 우리 이 방송이 트렌드를 앞서가는 방송인 만큼 어, 이천이십이 년 아마 이 라디오 부스 전체를 통틀어서 올해 제일 처음으로 우리 여름 안에서를 틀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듀스의 여름 안에서 조금 반발짝 빠르게 듣고 오도록 할게요.
야, 진짜 노래만 들었는데 이게 바로 여름이지, 그냥 여름이라는 단어가 딱 떠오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의 세대는 여름하면 듀스의 여름 안에서지만 여러분들 세대는 바로 위너의 또 아일랜드, Love Me Love Me, 리리리리 이런 노래가 또 여름하면 떠오르는 노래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박수현님, 훈디 추천곡조차 너무 신난다. 앞으로 스테이션 Z 할 때 반팔 입고 와야겠어. 아, 지금 여기에 또 현장에 지금 늦은 시간이지만 많은 인서분들이 또 제 라디오를 응원해 주시려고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함성 대신 박수 쳐! 와, 지금 이 여의도 앞에 약 사만 명의 관중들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저의 또 라디오를 응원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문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서령님, 날씨 눈치 없네. 기온 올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날이 많이 따뜻해졌어요. 그래도. 자, 백문희님, 훈디가 여름 안에서 틀어줬는데 그냥 오늘부터 여름하자. 우술야님, 전기장판 틀고 보는 <laughs> 훈디의 여름 안에서 안무 너무 <laughs> 시원하다. 아니 지금 사월인데 아직까지 또 전기장판을 집에 어, 장롱 속에 안 집어넣고 뭐 하시나요? 빨리빨리 넣으세요. 자, 인소, 인스타 한 소절 라이브 댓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햇살님, 훈디 콘서트가 이제 이 주밖에 안 남았네요. 연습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나요? 혹시 첫 곡은 정해졌나요? 어떤 노래일지 상상하면서 매일 기대 중인데 산, 살짝 힌트 줄 수 있어요? 어, 첫 곡에 대한 뭐 스포를 해달라는 요청이 많았어요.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또 예뻤더라를 첫 곡으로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포를 해드리자면 어, 어, 댄스곡이 첫 번째로 <laughs> 나오기 때문에 예뻤더라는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인애님, 요즘 엠지세대들은 갸루피스 포즈로 사진을 찍는다던데 보이는 라디오로 청취 중인 우리를 향해 갸루피스 쏴주세요. 아, 또 제가 또 발빠르게 또 뭐 틱땡 하고 있으니까 뭐 이런 거 바로바로 알고 있죠. 갸루. 네, 갸루 갔습니다. 자, 문라이트님, 훈디 최근에 라이브 방송에서 Go Up 랩 연습했다면서요. 유유. 그때 알림이 안 와서 못 봤었는데 말만 하면 이루어진다는 위너의 Special Night Go Up 연습한 거 한 소절 라이브 들려주시죠. Go Up이 이제 저희가 데뷔하기 전에 윈이라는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제가 이제 마지막에 위너가, 위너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에 그 자작곡 했던 그 경연 발표곡인데, 어, 많은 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곡이라 한번 짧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내 총구는 위를 향해 나보다 더 큰 놈을 쏘기 위해 이 무대 위를 활주로 삼아 비행하며 화려한 비행.
네, 연습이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자, 두두라부님, 승훈 오빠, 많은 팬들이 Fool의 killing part가 I said 그 다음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라디오에서 한번 불러줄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그럼 I said 제 이 절 verse를 이게 좀 계속 막 끊임없이 떠들다가 중간에 라디오를 하는 게, 아, 그 라이브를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목이 좀 간 것 같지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I said 이기적이야 여태 난 항상 나밖에 모르는 것 같아. 미친 것 같아 나라는 사랑 널 밀어내버린 건 나야. Oh, I was a fool. Baby, I was a fool. 이제 와 후회해봤자 yeah, 달라지는 건 없잖아. I say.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또 군복무를 해서 이제 위너 노래를 안 부른 지 오래돼가지고 안무 연습만큼이나 가사를 <laughs> 열심히 외우고 있습니다. 위너도 최근에 제가 가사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를 라이브로 올렸었는데, 자, 그럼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오실까요? 위너의 Fool 라이브로 듣고 오실게요. 네, 위너의 Fool 듣고 오셨습니다. 아, 구육사오님께서 Fool 노래 승훈 오빠가 안무 짰잖아요. 노래랑 춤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너무 좋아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제가 이제 뭐 콘서트 준비할 때나 이제 활동 전에 중간중간 안무를 짜는데, 저는 사실 음, 안무를 짠 걸 배우는 것보다 제가 짜는 게 더 편해요. 그 저가 이제 맞는 그림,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나 어, 뭐 제가 좋아하는 동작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외우기도 쉽고 좀 그런 게 있는데, 그런 좀 케미가 Fool 같은 경우에도 노래 분위기랑 좀 저랑 잘 맞아서 좋은 안무가 나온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까 감사하네요. 다음 분 예현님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훈디 졸업사진 컨셉 포즈 좀 추천해줘요. 은근 이렇게 뭘 추천, 뭐 사진 포즈 추천, 뭐 뭘 추천을 많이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생 때 했던 그 사진 포즈를 추천해 드릴게요. 뭐 요즘에는 다들 뭐 좀 재밌게 그 막 코스프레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이제 이렇게 <laughs> 음, 사진 찍혀버렸네. 저는 제가 고등학생 때는 이렇게 파워레인저 포즈하고 사진 찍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어, 이런 포즈를 좀 추천드립니다. 어, 예원님, 오빠 시험 기간 거짓말 같아. 너무 빨리 지나가서 곧 중간고사야. 이 순간이 너무 거짓말 같으니까 빅뱅 거짓말 한 소절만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러면 제가 짧게 <laughs> 빅뱅 거짓말 불러보겠습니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네가 필요해. 중간고사가 너를 필요로 한답니다. 여러분들 가셔서 <laughs> 중간고사 잘 보십시오. 칠공일오 님, 제발 콘서트 솔로 무대 스포 해주세요. 플라밍고 하나요? 글쎄요, 뭐 제가 지금 솔로곡이 많이 지금 공개된 게 많이 없기 때문에 뭐 있는 것 중에 할 예정인데, 일단 뭐 곡보다는 아마 제가 이번 콘서트를 위해서 정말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어요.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그 도자기 장인들 보면은 최고의 때깔을 내는 그 도자기를 낼 때까지 도자기를 계속해서 깨트리잖아요. 구웠다가 말렸다가 유약 발랐다가 지금 최고의 식스팩을 위해서 제가 계속해서 <laughs> 유약을 바르고 태닝을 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있으니까 아마 섹시한 저의 모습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위너가 최고야님. 저도 중간고사 때문에 힘든 학생 인서예요. 시험 잘 보라고 웰 한 소절 가능할까요? 개인적으로 훈이의 모래성처럼 이분 최애 파트입니다. 널 떠나보낸 그때 나사도 빠진 듯해 툭하면 무너져 모래성처럼. 야, 다음에는 라디오 오기 전에 좀 그 스케일 연습이라도 하고 발성 연습을 좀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노래를 많이 시켜주시네요. 네. 사구공공, 사구공공 님. 네. 화요일의 남자 훈디. 오늘 텐션 레전드로 올리느라 너무 수고했고 다음 주도 화이팅! 야, 그래 이렇게 멤버들이 좀 있으면은 중간중간에 치고 이렇게 빠지면서 같이 이렇게 텐션을 올릴 텐데, 이게 혼자만의 이 바로 한 시간을 텐션을 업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목이 다 갈 것 같네요. 한 시간만 달려도. 아무리 제가 너무나 잘하고 저한테 관심이 있으셔도 두 시간짜리 방송은 절대 맡기시지 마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이만 어, 클로징 멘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양소미님, 방송 팔 분 남은 거 진짜 <laughs> 거짓말 같아요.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진짜. 야, 네, 진짜입니다. 팔 분 남았고요. 자, 그러면 스테이션 Z 어, 위너의 이승훈의 Special Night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저는 오늘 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어, 구공팔, 아, 구공 이천 년대 그런 옛날 노래들로 신나게 우리 나이트클럽에 와서 우리 인서들의 추천곡, 청취자분들의 또 추천곡에 몸을 맡길 수 있어서 너무나 신나고 재밌는 시간이었네요. 아, 내일 시간에 이어지는 제이비의 알앤비 많이 들어주시고요. 오늘 위너의 끝곡은 위너의 Have a Good Day 들려드리면서 이만 자러 가볼게요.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